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6명 타는 차 아시죠? 포터2 더블캡 차량 소개 한번 드릴게요. 15년에 23만 킬로 탔고요. 골드죠, 골드. 투톤 차량 골드. 오토 차량이고 무사고입니다. 우핸다 하나 교환했는 게 여기 다해. 이거 하나가. 자, 제가 말씀드렸죠. 중고 화물차를 사실 때 원톤보다는 이런 식으로 투톤이 좋은 모델입니다. 여기 투톤 돼 있는 차량이죠. 이렇게 개조는 할 수 있겠죠. 개조는 할 수 있지만 안에 옵션이 틀리지겠죠. 호불호가 나눠집니다. 옵션이 뭐가 필요하노, 화물차에. 근데 사서 타보신 분은 다음에는 옵션을 좋은 걸 찾으시더라고요. 썬팅 다 돼 있고요. 타이어 상태 많이 남아 있습니다. 뒤에 후륜 타이어 역시도 많이 남아 있고요. 하체 부식 없고요. 뒤에 적재함 바닥 돼 있고요. 적재함 쪽에도 깨끗해요. 네, 후방 감지기 장착되어 있고요. 배기구 라인도 깨끗하고. 이거 완전 연소되어서 지금 물 떨어졌는 거거든요. 매연 없습니다. 매연 없습니다, 이거. 자, 뒤쪽에 골드랑 일반 옵션이 차이가 나는 점 알려드릴게요. 여기 윈도우 스위치가 있느냐 없느냐 확인해 주시면 돼요. 여기 달려 있으면 골드 옵션이죠. 뒤쪽 공간 깨끗하고요. 이런 건 또 닫아드려야 돼요. 나중에 시운전 나가실 때 여기 배터리 들어가 있습니다. 나중에 시운전 하는데 소리 나면 여기서 또 소리 많이 나거든요. 뒤쪽 실내 또 깨끗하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시트도 괜찮아요. 네, 운전석 트림 역시도 파손 여부 없고요. 요런 미세 기스 같은 건 조금 있습니다. 요런 건 뭐 좀 감수해 주세요. 시트 저희가 작업을 했고요. 조수석 옆백 달려 있고요. 콘솔 이상 없고요. 사물함 역시 이상 없고요.
이짜짜짜짜. 자, 인젝터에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없고요. 앞쪽에 요 체인 케이스 열었는 흔적 보이시죠? 체인 작업도 한번 하셨네요. 체인 케이스 작업 한번 하셨고, 발전기 교환해 놓으셨고, 라지에타 교환해 놨고요. 웬만한 수리는 많이 해놨는 차입니다. 요거는 제가 하체 때 한번 또 설명드릴게요. 수리 내역을. 옵션 낮은 차들은 여기 조수석 에어백, 승객 태우는 부분에 에어백이 없습니다. 자, 운전석 뒷좌석도 역시 이런 부분도 잠가 드려야 돼. 깨끗하죠? 23만 킬로 탔는 차인데 깨끗합니다. 요 차는 저희 마당에 또 며칠 안 있겠네요, 보니까. 요 운전석 시트도 저희가 작업을 했어요. 트립 파손 여부 없고요. 리모컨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동, 엔진 소리 좋아요. 핸들 리모컨 정상 작동 먹고요. 2단 오디오에 블루투스도 달려있죠. 전화기 연동하셔서 여기 마이크, 운전석 에어백 다 달려있고요. 자, 핸들 열선, 시트 열선, 사이드미러 열선 다 되고요. AUX USB 단자 있고요. ABS, VDC 다 달려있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달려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도 다 있습니다. 등화장치도 확인해 드려야 되고, 블랙박스 정상적으로 작동되고요. 예, 변속 충격 없고요. 요거 나중에 메모리 카드 하나 꼽으시면 됩니다. 예, 변속 충격 없고요. 엔진 소리 조용합니다. 자, 제가 요 위에 루프 캐리어도 하나 달려있네요. 제가 계속 하체에 가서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수리 내역 한 번 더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계속 하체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키로수가 23만인데, 아니요, 23만인 점 좀 감안하고 좀 봐주세요. 네. 스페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후륜 타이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하체 부식도 깨끗하고요. 자, 중요한 부분이죠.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기름 새고 그런 부분도 없습니다. 반대편 역시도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없고요. 판스프링 깨끗합니다. 쇼바 장치도 괜찮고요. 배기구 라인도 보시다시피 파손 여부 없고요. 23만 킬로입니다. 23만 킬로. 와, 차 진짜 기름 너무 깨끗이 잘 타셨네요. 뒷대오 새는 거 없고요. 여기 보이시죠? 프로펠러 샤프트 어셈블리 하나 교환해 놨네요. 색으로. 틀림없이 십자 베어링이 손상이 가서 교환을 하나 했는 듯 합니다. 와, 관리 잘 해놨구나. DPF 매연 포집 장치도 이상 없고요. 자동 변속기, 오토미션 오일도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없어요. 엔진 오일, 아, 여기 미세 누유 조금 checking 될 거예요. 진짜 여기 미세 누유고요. 여기서 더 흘러서 이래 오일팬 타고 흐르면 누유입니다. 그러면 수리 의뢰를 해야 되겠죠. 수리해서 파는 업체고요. 요거는 단순히 미세 누유 checking대가 있습니다. 엔진 오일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됐고요. 에어컨 작업 다 돼 있고요. 에어컨 컴프 다 교환해 놓으셨네. 라제다 교환해 놔놨고요. 전륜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고요. 브레이크 패드도 다 교환해 놓으셨고, 진짜 전반적으로 수리가 너무 잘 돼 있습니다. 하체에도 수리 날 만한 거 없고요. 쿨러 깨끗하고요. 보시다시피 사고의 흔적도 전혀 없고요. 크락션이 또 안 돼서 크락션도 하나 교환해 놓으셨고, ABS 모듈 에어백 다 달려있는 골드 모델이죠. 아, 차 관리 너무 잘 해놓으셨다. 승용차 기준에 타시는 분이 20만 넘으면 와, 이 차를 어떻게 타십니까? 화물차는 20만 타도 이 정도예요. 관리만 잘하면요. 정말 차 관리 잘 되는 더블캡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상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